안녕하세요, 리락쿠마.
병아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우개 토핑을
소개할 거예요.
소개할 건데, 일단 아연 병아리 씨부터 해본대네요.
네.
네, 한번 해보세요. 여기 밑에서.
일단은 이건데요.
아니 여기 밑에.
이 리라코, 이 도시락 지우개예요.
좀 아래로.
예쁘죠?
내가 봐줄게.
고양이가 깜찍해요. 그 다음에
편하게 앉아.
이거 예쁘죠? 일단 한번 꺼내볼게요. 이게 다 리락쿠마님 건데요. 파르페. 먹음직스러워요. 파르페 진짜 맛있는데.
제가 여기 좀 옮길게요. 기다리세요. 여기 밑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도넛.
아니, 그냥 앉아.
이거 초코 지우개네요. 아, 초코 도넛이네요. 이거 맛있어요. 이쪽에 특히 그거 막 가루 뿌리면. 그 다음에 이 크레이프 바나나 딸기 크레이프 생크림.
좀 뒤로 가. 좀 뒤로.
정말 맛있죠.
네, 지금 병아리 씨가 초보예요.
네, 초보라서 지금 제가요 정신을 못 차렸어요.
<laughs> 정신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그 다음은 제가 소개할게요.
그 다음에 이 케이크 Happy birthday to you.
아, 남았어요?
일단 생크림 딸기 케이크네요. 맛있죠? 그 다음에 초코 아이스크림. 아우, 맛있어. 됐어요. 이제 리라쿠마 씨가 소개할게요.
옆으로 가주세요.
지금 리라쿠마 씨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요.
지금 이게 초콜릿이거든요. 초콜릿. 이게 이걸 왜 안 났냐? 이게 초콜릿. 이렇게 제가 가까이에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
지금 이거 시끄러운 거 지금 학교에서 찍고 있거든요.
맞아요. 여기 초콜릿이라고 써있잖아요. 여긴 러비 초콜릿, 여기도 러비 초콜릿, 초콜릿 이렇게 써있고요. 이렇게 써있어요. 이거 초콜릿 지우개는 가격이 거의 1,800원, 1,000원 정도 하고요.
네, 이번에는 공룡 지우개인데요. 이게 아주 예쁘긴 예쁜데 꺼내기가 좀 애매해요. 아, 됐다. 자, 꺼내줬고요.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저희가 지금 재방송을 다시 할 거예요. 시끄러워서 도서관 안에서.
이게요, 꼭 소 같지 않나요? 그죠? 잘 보이시죠? 오! 그 다음에 이거 종류가요.
여기로 와.
잘 안 보이네. 종류가 몇 가지냐면요. 잠시만요.
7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이. 야, 비켜봐. 헐.
일곱,
여기로 오세요.
7개인데요.
편하게 제가 해드릴게요.
7개예요.
여기 들어와, 빨리.
이게 좀 예쁘긴 한데
무릎 꿇어.
좀 이게 <laughs> 소 같아요. 그죠? 이거 은채씨가 돈으로 산 거예요. 용돈 탈탈 털었어요.
맞아요. 어제는 이거 먹지마 지우개 살라 그래가지고 동전까지 털었어요.
<laughs> 이제 은채씨 소개할게요. 아, 리라쿠마 씨요?
네, 그 다음에는 <laughs> 이거 아이고. 먹지마 도시락 지우개고요. 아이고. 이렇게 제가 어제 샀고요. 근데 이걸 열어보자면, 자, 지금 되게 시끄럽죠? 이거 열어보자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네, 일단은 이건 바나나 토핑이고요. 이건 딸기하고 포도예요. 또 이거 자몽인가? 자몽 같은데.
복숭아.
자몽 같아, 자몽.
그런가? 아, 자몽 맞네.
자몽? 자몽 같은. 자몽이고요.
그럼 성기 뭐 가지고 보시죠.
이거는 오렌지 토핑이고요. 얘는 파인애플 맛있겠죠? 네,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이제 보아리 씨가 소개를 할 거예요.
근데 제 본명은 모르시겠구나. <laughs> 일단 이 도시락이고요. 이거는 불고기,
한 개 빠졌네요.
이거는 계란. 꽃 모양이죠. 정말 예뻐요. 보통 계란들은 다 그냥 동그라미 엉망진창인데 이건 대추 같은데? 이건 쌀밥, 이건 노란색 도시락.
토마토 아닐까요? 토마토?
원래 밥 같은 거 대추 같은 거 잘 올려놨죠. 선생님. 자, 그리고요 이거는 핫도그. <laughs> 예, 일단 이쪽에 칼집이 내져 있고요. 잘 안 보이나? 칼집 내져 있고요. 양상추, 빵 이거밖에 없어요. 케첩 뿌리지. <laughs> 이거는 계란.
여기 안에 보시면
안에 보시면 노란색 노른자가 있고요. 이거 빠지네.
따끈따끈해요. 빠져요? 그거 원래.
꼭 달 같죠? 보름달.
그렇군요.
타임머신. 이거는 갓 나온 맛있는 왕만두.
맛있는 왕만두 맛있는데 불고기 맛 같네요.
안에 양상추를 깔아놓을까요? 여기 세 개가 같이 붙어있어요. 이거 꼭 와플 같죠?
보여줘야지 이렇게. 아, 이거 만약에 와플 토핑 할 때 내일 와플 토핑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럼 이거 옆에 잘라가지고 하면
자르는 건 아니고요. 그냥 천점으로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커터칼로 하게 해요.
네.
내일도 같이 할까요?
네. 아, 그리고요. 이쪽에 이게 뭐지?
이거 아시는 분들은 좀, 네.
댓글 올려주세요. 이거 모르겠어요. 주황색의 이거 떡인가? 일단 맛있어 보여요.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네, 저희 본명 말할까요?
본명은 아니에요. 싫어요.
네.
이렇게 깼고요.
근데 리라쿠마 씨는 벌써 들통났어.
네, 아연 씨도 벌써 <laughs> 들통났네요.
<laughs> 네, 이상으로 지우개 토핑.
아직이죠?
아, 맞다.
이 도시락 지우개 좀 이렇게 열자면, 아이고, 오, 맛있는 피자가 있고요. 피자가 있고, 콜라가 있고, 또 감자튀김과 햄버거.
양상추랑 고기밖에 없어요.
맞아요. 케첩도 넣어주지. 얘는 샌드위치예요.
상추밖에 없어. 이거는 플라스틱이야.
그리고 제가 도서관에서 다시 소개해 드릴 거고, 아니,
지금 좀 아까 말하는 애는 있잖아요. 저희 친구인데요. 지금 뭐 하는지를 몰라요.
그냥 눈치를 못했어요.
네, 조용히 하라고 해요. 뭐해?
네, 이상이었습니다.